모찌망고! 모찌망고!
모찌망고 가자. 모찌망고 아몬드 따러 가자. 아빠 따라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아몬드도 따야 될 때가 됐어. 망고 뭐해? 망고.
아몬드 따자.
망고도 왔어요.
그렇지. 봐봐, 아몬드.
아몬드 좀 딸까? 어우. <laughs>
망고. 아몬드 따자. 아몬드, 어이구. 아몬드 따야 되네. 모찌, 봐봐, 아몬드. <laughs> 아몬드 처음 봤어? 많이 떨어졌네, 바닥에. 망고. 망고, 이거 봐봐. 망고. 아몬드. 아이고. <laughs> 아몬드 따볼까? 아몬드도 많이 열렸네.
아몬드 갖고 노네.
모찌 망고 아몬드 갖고 노는 거야. 자, 이제 아빠랑 엄마랑 아몬드 딸게.
드디어 아몬드 따야 되겠다. 이제 또 아몬드 딸 차례가 됐어요.
자, 아몬드 따자.
아몬드 이제 또 따보자.
아몬드 따자.
아몬드 여기 너무 많이 잘 익어서
어우, 잘 익었네.
떨어져.
엄청, 오, 막 떨어지네.
또 떨어져. 딸기가 떨어진 거 큰 알맹이
모찌, 껍데기 먹고 있어? 응?
아몬드가 어떻게 생겼나?
떨어져가지고.
이거 봐봐. 엄청 많지, 망고. 응?
자, MochiMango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안에 아몬드가 이렇게 들었어.
오!
아몬드다.
아몬드 나왔네.
아몬드.
모찌 어때? 먹어볼 거야?
이거 조금 말려야 돼.
생 아몬드네?
강아지들은 한 개 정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전에 먹었었는데.
<laughs>
짜자잔, 견과류.
망고는?
아, 망고는 빼놨다.
망고는 먹었어?
모찌는?
모찌는?
모찌 땅콩도 먹는데 아몬드 먹을 수 있지 않아?
<laughs> 신기하다, 아몬드, 그치? 모찌는 안 먹을 거야? 말리면은 맛있어. 우리 모찌 먹네. 망고는 안 먹을 거예요.
망고는 안 먹어?
<laughs> 모찌만 먹네.
모찌 줘야지. 모찌 주자.
모찌는 잘 먹네.
아몬드.
와, 아몬드 이만큼 땄어. <laughs> 모찌는 아몬드도 잘 먹어. 망고는 처음만 먹고 이제 안 먹어?
잘 먹어.
응? 뭐 먹는 거야? 아몬드 떨어진 거 먹는 거야?
먹고 있어?
먹고 있는 거야? 망고 뭘 먹는 거야? 껍데기를 먹는 거야? 알맹이를 먹는 거야?
가자, 가자. 엄마 아몬드 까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MochiMango. 엄마 아몬드 다 깠어. 봐볼래? 이거 봐, 껍질 봐. 아몬드 알맹이. 아몬드 알맹이. <laughs> 아, 이쁘다. MochiMango. 잘 기다리고 있었어? 엄마 아몬드 다 구웠네. 아몬드 수확하는 거 도와줘서 고마워, MochiMango. <laughs> 아우, 피곤해. 아우, 피곤해.